결과적으로 박성재 그리고 조태용 이 두 사람의 사표가 수리가 된 거죠.
예.
어, 일각에서는 십이삼 내란에 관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인사들의 사의를 즉각적으로 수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조태용 원장이 무엇을 했을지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켜 볼까요?
홍장원 차장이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 보고를 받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등 내란 방조 혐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헌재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비상계엄 선포 전날에 김건희 여사로부터 문자 메시지 두 개를 받고 그 다음 날에 답장을 보냈던 그 사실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자, 홍장원 차장이 보고를 했는데 가만히 있었다, 가버리더라 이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더 큰 국정원이 더 크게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 그래서 특검이 필요한 거예요.
네. 네. 특활비?
돈을
아, 그러니까요. 불법 계엄 이후에 부서장 이상의 고위직들에게 뭐 일 인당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의 특...
네. 특활비, 특별히 국정원의 특활비는 어디에 쓰는지 용처 막 묻지도 않거든요. 근데 자, 계엄 이후에 뭘 했는지 이건 이건 국민한테 물어야죠.
보통 특활비가 그렇죠? 도대체 왜? 그래서 다양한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는데 첫 번째 의혹은 국정원이 음. 계엄과 연관된 정보 수집 임무를 방관한 대가로 조태용 원장이 격려 차원에서 지급했다라는 해석.
아니, 그, 그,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다면 정말 큰일 나는 건데. 첫 번째는 그렇습니다.
예, 다른 해석은요?
의혹이. 그리고 두 번째는 내란 특검이 시행될 경우에 이제 고위직을 대상으로 유리한 진술을 하도록 미리 조치하는 것, 입막음 조치라는 거죠.
국정원 인사들이 안 움직인 건 맞아요.
음.
하지만 아예 안 움직이진 않았을 거예요.
음.
홍장원 차장 아예 안, 안 움직이진 않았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격려 차원은 아닐 것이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중을 대비해서 유리한 진술, 고위직을 대상으로 일괄적인 특활비 지급이 또 이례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네. 음, 이명박 박근혜든 국정원장이나 국정원에서 돈을 특활비를 갖다가 청와대에 갖다 주고 그래.
에.
그걸 갖다 썼다가 문제가 됐죠. 그걸 수사한 사람이 윤석열이었고요.